나 은근 그리기 어려워.
그래, 아예 쉬울 것 같은데?
그래? 나 약간 짝눈이고 그래가지고.
짝눈이야?
아이 컨택을 이런 식으로.
보면 여기가 더 진하잖아. 진하? 크다고 해야 되나? 자세히 보면 있어.
자세히 좀 보래.
이거 되게.
자신 있어.
응, 눈에 자신 있는 거야.
있어.
자세히 보면 있어.
있어, 있어. 거기가 좀 쌍꺼풀이 더 진하다. 근데 그냥 봤을 땐 잘 모르겠어. 그냥 내가 봤을 때는.
예쁘다는 칭찬을 돌려 하는 거죠.
그러니까. 아, 되게 수줍어해요.
그런 거 있고 그런가? 그리기 쉽나? 나 보조개도 있어.
아, 애교가 있네.
신기하다.
그래?
난 아예 없어.
근데 이거 그래, 짝보조개 있으면 퇴화한 거랑 진화 덜 된 거랑.
아, 그래? 둘 다 있으면 완전 퇴화야? 아.
누구야?
와, thank you, thank you.
아, 근데 이가흔 일편단심이네요.
그러니까요.
가운데 딱 앉아서 그냥 옆에서 어떤 시그널이 오던.
진짜.
저는 너무 러블리하던데요.
나 여기 보조개 있어.
아니, 어쨌든 이가흔 씨가 오늘 시그널을 인우 씨에게 적극적으로 보냈어요.
너무 어필을 많이 했는데 그 팔짱 딱 끼는 거 있잖아요.
네.
향수 쓰세요?
이게 아 그냥 습관이구나라고 했는데 저는 어떻게 느껴졌냐면 아니 나를 봐가 아니라
나 여기 있어요.
약간 자신감을.
아니 자신감 표현이 아니라 긴장된 걸 안 들키려고 그냥 이완시키면서 얘기를 하는 느낌이었어요, 저는.
그렇지. 그러니까 떨고 있는 거야.
네, 되게 되게 떨리면서 얘기를 하는 건데
떨리는 걸 자기가 스스로 극복하려고 이러는 거야.
맞아요. 티를 안 내고 싶은 거야, 이가흔 씨는. 자존심이 굉장히 센 거죠.
근데 마지막에 좀 싸해졌었잖아요.
그렇죠.
지현 씨가 오고
지현 씨가 딱 앉는 순간부터.
와, thank you, thank you.
근데 저게 좀 관건이지 않아요?
만약에
근데 내가 딴에 이쁜 귀엽게 하면서 매력 어필을 했어.
그죠. 내려놓고.
근데
많이 내려놓은 거야. 자존심 센 사람이.
안 받아들여질 때 나는 너무 수치스럽고 짜증나.
아니면 가흔 씨랑 민재 씨 둘 다 그 지현 씨가 뭐 흘렸을 때 휴지를 가지러 가는 그 두 남자를 보고 정뚝떨 있죠, 정뚝떨.
정뚝떨.
정뚝떨 해가지고 그냥 없는 한결 씨를
아니 근데 진짜 나는 그거 무시 못해. 나 진짜 나 같으면 진짜 너무 정뚝떨일 것 같아.
이가흔의 러브라인은요?
그러니까 정뚝떨 큰 한 방이었구나.
그렇지.